가장 완벽한 피난처, 그런 제목입니다. 가장 완벽한 피난처. 어떤 가정에서 딸이 엄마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엄마, 예수 믿지 않는 친척들이나 이웃들은 돈도 잘 벌고 다들 잘 사는데 왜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우리 집은 이렇게 어려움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데 왜 이런 환난이나 고난이 끝없이 계속될까 하는 것입니다. 그 어려움이 많은 이유가 어디 있을까? 그 근본적인 이유, 그것은 바로 영적인 싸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적 싸움. 영적인 치열한 전투가 지금도 벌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면, 그래서 마귀의 졸개고 노예, 마귀의 종으로 마귀의 노예로 살고 있다면 세상에서 큰 어려움 없이 즐겁게 살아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우상을 섬기고 탐욕스럽게 살아간다고 하면 마귀가 굳이 우리를 공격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이렇게 나올 이유도 물론 없는 거죠. 자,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려 하고 하나님만 찬양하고 하나님만 경배하고 철저히 복음을 증거하고 헌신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마귀가 공격을 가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감각이 우리가 살아있고 우리 죽었던 양심도 다시 살아나고 성령이 역사하기 때문에 내가 지은 과거의 작은 죄악에도 통증을 느끼는 것입니다. 지금의 작은 부분의 실수도 내가 참 부끄럽구나. 그리고 내가 그렇게 크게 잘못한 일도 없는데 그냥 빚진 자처럼 미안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 이유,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마귀 사단의 세력과 싸우면서 기도하셨던 마지막 부르짖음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 본문이 뭘까? 오 절입니다. 오 절. 오 절을 보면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그랬습니다. 나의 영혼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예수님께서 신약성경에 정확하게 뭐라고 말씀했느냐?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말했죠. 오늘 본문과 오 절 말씀과 같습니다. 자, 십자가는 악한 원수마귀 사단의 세력과 가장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는 것이 바로 십자가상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가장 완벽한 피난처, 가장 완전한 피난처가 주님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다. 그것을 아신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막상 내 삶에 큰 어려움이 닥쳤을 때 나에게 피난처는 무엇이고 피난처는 또 누구일까 하는 것입니다. 마땅히 피할 만한 것이 없는 경우가 너무 많죠. 목회자의 경우도 목회하면서 마찬가지입니다. 피할 곳이 없을 때가 너무 많아요. 오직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너무너무 많죠. 오늘 본문의 다윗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매달릴 수밖에 없었다. 의지할 대상, 피할 대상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밖에 없었다. 십자가상의 예수 그리스도처럼. 오늘 본문의 이 절을 한번 보세요. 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거예요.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그랬습니다. 자, 가장 완벽한 피난처를 찾은 것입니다. 오늘 영원한 피난처가 되신 우리 하나님, 피할 곳이 있다고 하는 그 자체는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피할 곳이 없기 때문에 막다른 골목에서 어떻게 될까요? 자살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끝내는 것이죠. 내가 피할 곳이 있다. 아, 부를 사람이 있다. 나의 몸을 맡길 사람이 있다. 이건 축복이죠. 자, 잠시 잠깐이라도 아, 우리가 피할 곳이 있다면, 나의 난처함을 견딜 수 있다면, 허벌판 위에 서 있는 내가 노출되지 않고 나를 가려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아, 그런 사람은 정말 축복 중에 축복이겠죠.
오늘 다윗은 피난처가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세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는 교훈입니다. 가장 완벽한 피난처 되신 하나님께 피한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가장 완벽한 피난처는 사람이 아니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이었다. 그래서 하나님께 피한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온갖 어려움을 다 겪었던 사람인 다윗이 배신당할 뿐만 아니라 배신자들에게 오히려 억울한 비난까지 받고 자신을 옥죄어오는 배신자들의 그물을 뼈아프게 그렇게 느끼면서 오늘 다행히 피할 곳이 있었다. 여러분, 일 절부터 사 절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꼭 성경 속에 동그라미를 좀 쳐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 동그라미가 뭘까? 산성입니다. 산성. 이 절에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자, 삼 절에 보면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사 절에 보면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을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자, 산성이라고 세 번이나 반복해 얘기하고 있습니다. 산성이란 무엇입니까? 피하는 안전한 곳입니다. 산성은 견고하게 세워진 요새의 성이죠. 적이 함부로 공격할 수가 없다. 위기에 봉착할 때마다 산성 대신 하나님 앞에 나는 피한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사람이 의지할 대상이 되지 못하는 거 여러분 너무 잘 압니다. 전부 다, 다 이해 타산적이고 나와 직접 관계가 없으면 다 남이 되는 세상입니다. 교회 안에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안에. 그 어떤 일이 있어도 교회는 사랑으로 베풀고 나누고 그 작은 자마다 함께하는 이런 마음들을 우리가 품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주실 때 우리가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오늘 본문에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가장 완벽한 우리의 피난처, 우리의 피할 바위가 되시고 산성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삼 절은 이제 신앙의 고백인데요. 삼 절. 아, 한번 삼 절도 같이 읽어보죠. 삼 절 시작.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자, 두 번째 교훈입니다. 두 번째 교훈은 허탄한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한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허탄한 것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한다. 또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긴다. 이렇게 이제 결단하는 고백입니다. 자, 오늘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세상에는 자기 욕심을 위해서 허탄한 것들을 따라가는 자들이 많죠. 육 절에서 말하는 허탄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뭘까? 우상 숭배하는 아, 허망한 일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 이 다윗은 아, 부귀영화를 가져다 주겠다고 거짓으로 유혹하는 아, 우상을 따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가장 싫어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돈이라고 생각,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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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질, 명예, 권력, 또 하나님처럼 생각, 자꾸 그렇게 생각하려는 게 자녀의 자녀, 자녀, 가족, 이런 것들이 우상이 될 수도 있다는 걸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이게 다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자녀들이 우상이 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자녀를 하나님 앞에 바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돈, 돈, 별것도 아니에요, 그거. 하나님 앞에 바치지 않는 돈이 뭐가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너무 인색해서는 인생이 늘 인색한 인생이 되는 거죠. 모두 다, 다 꺾어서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경험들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상, 모두 다 다 허탄한 것들이다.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섬길 수가 없다. 우리는 허탄한 거짓을 미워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의탁하며 맡기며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아, 세 번째는 영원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있습니다. 믿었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었다는 거예요.
자, 영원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의지하고 피할 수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환난과 고난이 찾아와도 대적들이 자신을 에워싸도 즐거워하고 피난처 되신 안전하신 하나님이 한결같이 사랑으로 돌봤다. 그래서 고난 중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할 수 있었다. 아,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특별히 우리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나이다 그랬는데, 우리말 성경에는 조금 더 자세히 돼 있어요. 어떻게 돼 있느냐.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주께서 내 고통을 보셨고 내 영혼의 고뇌를 아셨기 때문입니다. 내 영혼의 고뇌, 누구에게도 잘 말 못하는 아픔과 고통과 고뇌, 이 고뇌를 하나님만은 아셨고 하나님만은 보셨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팔 절에 이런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다. 그랬습니다. 자, 넓은 곳에 내 발을 세우셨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내게 참 자유와 평안과 안전함과 이런 것들을 주셨다. 제한하지 않고 오히려 자유하고 하나님 그렇게 복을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보호자, 우리 하나님, 어떤 위험도 미치지 않도록 나를 지키시는 산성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내 발을 넓은 곳에 다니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하심을 누리게 됐다. 오늘 본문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완전한 피난처로 믿고 완벽한 피난처로 믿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가는 그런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면서 능력을 가진 보호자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 바라보며 오늘 또 하나님 앞에 기도로 또 승리해 나가는 새 힘 얻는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삼백구십일 장 오늘 본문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것 내가 이를 때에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그랬습니다. 전 이 후렴 부분을 볼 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팍 쫓겨서 큰 바위가 있어서 바위 밑에 이렇게 숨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큰 손이 덮어줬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완벽한 우리의 피난처, 보호자 예수 그리스도 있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이제는 가장 완벽한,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하심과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가르쳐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이 새벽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한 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의탁하고 또 기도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